포항시가 오는 7월부터 전기버스 시범 운행을 전국 처음으로 실시합니다. 포항시가 전기버스 시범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 포항시는 어제 시청에서 국토해양부 국책사업 주관기관인 한국건설교통기술평가원, 전기버스 시스템 구축기관인 한국항공대학교 산학협력단과 양해각서를 체결하고 전기버스 시범 사업을 본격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38억 원을 들여 배터리 자동 교환 시스템과 시설, 전기버스 2대, 운영 구축 시스템 등을 도입합니다. 배터리 자동 교환형 전기버스는 플러그인 형태로 충전하는 기존의 전기 자동차와 달리 버스 상부에 배터리를 싣고 운행하다가 배터리가 방전되기 전에 충전된 다른 배터리로 교환해주는 시스템입니다. 배터리 자동 교환형 전기버스는 오는 7월부터 노인복지회관 셔틀버스로 시범 운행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고 있는 가운데 이 비는 늦은 오후부터 점차 그치겠습니다. 대구 경부 낮 최고 기온은 10도에서 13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주말에는 기온이 다소 떨어지겠지만 당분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이상으로 2월 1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